난 반은 인간이고 반은 짐승이다. 짜잔!
연마, 사람이 도로로 건너면 되냐? 나와!
뭐? 말은 도로교통법상 도로로 다녀야 돼 임마!
아이, 그래. 근데 너 왜 자꾸 반말이야? 너 뭐야?
나 원래 반말밖에 못해!
왜?
진짜 반말이니까.
어, 그렇긴 하네. 그래도 이 자식이 어른한테 예의를 갖춰야지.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치라고 임마!
엎드리고 있는데?
에이씨, 한마디를 하지네. 어? 에이씨, 간다. 야야, 너 차라면서 왜 횡단보도로 건너? 아니, 반은 사람이니까 신경 좀 꺼. 야, 근데 하체가 말이면 뭐가 좋냐?
뭐겠어, 하체가 말이면.
어, 어, 부, 부럽다. 야, 대박, 저기 짐승남이다. 뭐, 뭐? 어디, 어디? 나도 볼래.
하하, 안녕하세요, 짐승남입니다.
진짜 짐승남이네. 아니, 저기요. 근데 여기 동물 산책 금지예요. 나가세요.
네? 왜요?
동물이 길에다가 똥오줌 싸서 더러워지잖아요.
아니 저기요, 하체는 동물이어도 머리는 사람이거든요?
아, 그럼 길에다가는 안 싸시겠...
그래서 배변봉투 들고 다녀요! 저 무시하지 마세요!
아, 결국 길에 싼다는 거잖아. 나가라고. 아니면 저희 애견 카페로 오세요.
어, 진짜요? 얼마예요?
사람은 천 원, 동물은 오천 원이니까 만 원 받을.
안 가요.
뭐야, 머리는 짐승 아니네?
네? 저기요, 말 조심하세요.
네? 싫은데요? 제 입인데 뭐요?
아, 말 조심하라고요!
싫다고요. 내가 내일 뻥!
그러게 말 조심하라니까.
어, 이 말이 그 말이었구나.